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차량도 정말 어마무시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엄청난 인기를 받을 것 같은 누구나 원하시는 그 조합으로 들어가 있는 BMW 칠 시리즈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블랙바디에 안쪽으로 보시면 브라운 시트, 이 조합 정말 많이 찾으시거든요. 근데 오늘 그 조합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금액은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준비했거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칠 시리즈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BMW 칠 시리즈 칠사공 엘아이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블랙바디에 거기에 또 브라운 시트 조합, 그러면서도 앞에 라이트와 실내에 부분 변경이 들어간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준비했거든요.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저와 함께 바로 만나보실게요. 인상 자체가 다릅니다. 잘생겼어요. 정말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어댑티브 엘이디 라이트로 들어가 있는데 앞부분에 백화 현상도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감지 센서들 당연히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라이트가 다 하는 것 같아요. 앞에 얼굴의 인상을 완전히 달라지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은 측면의 카메라부터 해서 지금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지금 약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long body로 준비했어요. 네, long body 정말 길쭉한, 그러면서 비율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고스도어 제가 네 짝 다 확인했거든요. 완벽하게 작동 잘합니다. 그것도 좀 느리게 들어가거나 이런 게 아니고 딱 잘 빨아들여요. 네, 작동 상태 완벽하고요. 외관 컨디션도 지금 보시다시피 큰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뒤에 휠도 보시면은 약간의 주차 기스 제어 깔끔하고요. 뒤 타이어는 조금 닳았어요. 교체 주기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일단 후면부 디자인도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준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 라이트 변경, 부분 변경 모델로 넘어오면서 이 크롬 라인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더 멋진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뭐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트렁크 안쪽 공간으로도 뭐 충분하게 잘 빠져 있고요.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뭐 당연히 들어가고요. 칠사공 엘아이, 일단 실키식스라고 이 엔진 아시잖아요. 직렬 육 기통 엔진. 네, 그 엔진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부드럽고 파워풀한 출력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외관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문콕도 거의 없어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외관 일단 보셨고요. 실내가 이 차량은 압도적이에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정말 멋지지 않나요? 솔직히 이 조합을 정말 많이 찾으시는데, 네, 정말 멋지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이 있는 이염들은 살짝은 있습니다. 근데 눈에 크게 띄지가 않아요. 일단 실내의 이 부드러운 느낌, 실내에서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올려주고 있고요. 바로 시동부터 일단 걸어볼 건데요.
일단 직렬 육 기통 엔진, 거기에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확실히 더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일단 옵션 설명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 둘 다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지금 도어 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 커버까지 이 전동으로 들어가 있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커버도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그리고 특히나 네, 지금 썬루프도 정말 널찍하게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그리고 이렇게 열어놔도 실내로 엔진 소음이 크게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 이씨엠 미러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와 함께 블랙박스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큼지막한 이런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 있고요. 이 안쪽으로 보시면 당연히 순정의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백칠십 도의 around view 시스템까지 정말 선명하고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또 측면의 카메라까지 이렇게 확인이 돼요. 더 넓게 볼 수 있는 측면 카메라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에어컨 컨디션 상당히 좋은 데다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네, 열선 통풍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view 버튼, 파킹 어시스트 버튼, 오토 홀드 기능과 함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기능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로 한번 넘어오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크루즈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차선 감지 장치와 함께 차선 유지 보조 장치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full 엘시디로 바뀌면서 확실히 시인성도 좋아졌고요. 실주행거리 십삼만 오천사백팔십사 킬로미터, 그리고 경고등 뜬 모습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까지도 너무 넘치기 때문에 정말 문이 폭주할 걸로 예상되는 차량인데요. 앞자리 보셨거든요. 뒤쪽도 살짝의 변화가 있습니다. 뒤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네, 뒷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확실히 이게 플래그십 세단이에요. 정말 이 뒤에 타면은 내리기 싫을 정도의 편안한 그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요. 주먹으로 표현하는 게 말이 안 될 정도로 정말 넓은 공간성 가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위쪽에도 이렇게 네, 화장 거울 들어가 있는, 제가 이게 들어가야 정말 고급차라고 했잖아요. 화장 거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셨을 때 이 달라진 부분이 이 디스플레이입니다. 예전에는 시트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면은 지금은 이렇게 floating식으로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시인성도 더 좋아지고 이 안에 화질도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 뒷자리도 당연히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뒤에 쭉 빼면은 와, 거의 누워요. 네, 정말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을 이 정도의 공간성까지 마련해주고 있고요. 뒤쪽으로 보셨을 때 이 커튼도 전동으로 다 움직입니다. 당연히 후석 커튼까지도 전동으로 잘 움직이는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네, 디아이에스 아이드라이브 조거 버튼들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은 네, 독립식 풀 오토 에어컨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네, 빠진 옵션 하나 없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차에 없는 옵션이 없을 정도로 네, 이 차량이 가득 차 있어요. 옵션 이때부터 그냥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가성비까지 뛰어난데요. 뒷자리까지 보셨죠? 앞으로 나가서 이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엔진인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정비사들도 인정한다는 엔진, 바로 직렬 육 기통 엔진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확실히 지금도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는 엔진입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십사 년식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칠 시리즈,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찾으신 칠사공 엘아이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블랙 바디에 이 브라운 시트 조합 끝났죠. 네, 모두 다 누릴 수 있는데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천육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네, 신형으로 바뀐 모델 중에 금액까지도 환상적으로 준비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거든요. 이 차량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 연락 주세요. 저 아니면 정대리 일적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세요. 그 차량 중에 가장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으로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